여러분들 이제 크리스마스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선물이죠, 선물. 그래서 뭐 어린아이들도 선물을 되게 좋아하고요. 어린아이들만 그런가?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도 선물 줘서 이렇게 기분 나쁜 사람은 없죠. 근데 여러분들 가만히 뭐 옛날 얘기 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가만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처음에 사랑하는 연인을 만나서 교제하고 서로 데이트할 때 그때 받았던 선물은 그렇게 큰 가치가 없고 비싸지 않은 선물이라 할지라도 그 선물에 담긴 의미 때문에 굉장히 귀하게 여기고 그 선물을 잘 간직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 수십 년, 한 30년이나 40년 정도 이렇게 살고 지내다 보면 그때부터는 선물 그 자체보다는 이게 얼마짜린가 이것을 더 따지는 그런 부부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싼 것을 이렇게 선물 받으면 별로 유쾌하지 않고 또 선물을 하는 사람도 이런 싼 것을 했다가 혹시 호되게 이렇게 화를 낼까 봐 좀 이렇게 좀 부담을 갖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상대방을 대할 때 이런 소유의 가치, 얼마짜리냐, 이 선물이 얼마짜리냐라는 그런 소유의 가치보다는 그 사람이 지금 내 곁에 있다는 것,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래도 나와 말동무를 할 수 있고 내 어려운 데를 긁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부로 오늘까지 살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시고 그런 존재 가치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은, 그러니까 사랑의 본질에서 벗어나는 것은 뭐냐면 세상 것, 소유의 관점에서 사는 그런 삶은 사랑의 본질에서 이미 벗어난 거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 나와 함께함을 감사하고 그런 존재 가치로 살게 될 때 사랑의 본질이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원한 구원, 영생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아야지, 그거보다는 자꾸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왜 저 사람에게는 저걸 줬는데 왜 나에게는 이걸 주나, 이렇게 비교의 관점으로 하나님을 대한다면 구원의 본질에서 벗어난, 그래서 신앙이 변질되고 자꾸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특히 주님의 성탄을 우리가 기뻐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하나님과의 관계, 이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존재 가치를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대인의 그 미드라시라고 하는 제2의 성경이라고 일컫는데 그 미드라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이 든 다음에 이제 얼마 조금 지나면 자기가 하나님 나라 갈 때가 될 텐데 마지막으로 내가 남길 유언이 뭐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던 끝에 신하를 불렀습니다. 아주 지혜가 있고 아주 세상 이치에 밝은 그런 신하를 이렇게 불러서 그걸 이제 좀 부탁을 한 거죠. 내가 정말 꼭 남기고 싶은 한마디, 짧은 문장의 한마디를 남긴다면 어떤 말을 남기면 좋을까? 당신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그 문귀가 생각이 났다면 그걸 반지에다가 작은 글자로 새겨서 나에게 가져오시오. 그러면 내가 왕의 호를 내 자식에게 줄 때 그 반지도 같이 줘서 내 자식이 절대로 이 유언의 이 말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테니까 만들어 오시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신하는 굉장히 고민을 했겠죠. 굉장히 고심하던 끝에 반지를 만들어서 가져왔는데 그 반지에 새겨진 글귀는 이런 글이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이 문구는 다윗 왕 그 신하가 처음 사용한 것은 아니고요. 우리 그 그리스 유명한 서사시 작가인 호메로스가 일리아드와 오디세이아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멘트가 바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괴로울 때도 있고 정말 땅이 꺼지는 것 같은 그런 낙심천만한 그런 경우를 우리가 맞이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그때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이 또한 지나간다. 아무리 좋은 일, 기쁜 일이 있다 하더라도 너무 거기에 심취되어서 들뜨게 살지 마십시오. 그것 또한 지나갑니다. 아무리 슬프고 괴롭고 힘든 일이 지금 눈앞에 닥쳐왔다 할지라도 그게 영원할 것 같지만, 굉장히 오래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 또한 지나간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지나가게 해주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잘 참고 견디고 이기면 하나님이 반드시 좋은 날 허락하여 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이 정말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무 잘 된다고 해서 교만하지도 마시고 너 하는 일마다 안 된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좌절하지도 마시고 그것 또한 지나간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지나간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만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꼭 가지시고 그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전도서 말씀, 사실 전도서 말씀은 첫 시작부터 아주 참담한 말로 시작이 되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헛되다는 말이 무려 5번씩이나 반복적으로 나올 만큼 굉장히 비관적인 그런 말로 전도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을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모든 삶이 다 헛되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도 없고, 그러므로 산다는 것은 공허한 것이다. 어떤 염세주의나 허무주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서 말씀은요, 그런 허무주의에 파묻혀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말씀이 아니라 해 아래 있는 것, 그러니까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그냥 지나갈 수밖에 없다. 거기에 가치를 두고 사는 인생은 헛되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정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일까? 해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해를 만드신 분, 해 위에 있는 세상, 영원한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삶을 사는 성도가 지혜로운 성도고, 우리의 헛된 인생을 헛된 걸로 끝내지 않고 영원한 삶으로 나아가게끔 하는 그런 놀라운 능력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다 그런 은혜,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말씀 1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 말은 절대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마치 우리에게 일부러 노고를 주신 것처럼, 일부러 애쓰며 살게 하신 것처럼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골탕 먹이시려고 어떤 수고나 노고를 주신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오늘 10절부터 읽었지만 그 앞에 있는 1절에서 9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좀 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자기 힘으로 살면서 그 수고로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삶은 절대로 유익하지 않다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도움 없이 오로지 자기 힘만으로 살며 거기서 즐거움을 추구하는 그런 삶, 그런 사람의 수고와 노고는 다 헛될 뿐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것은 아무런 유익도 없고 즐거움도 없고 참된 행복의 열매를 맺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인생이 얼마나 짧습니까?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서 모세는 자신의 시편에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우리의 인생이 마치 날아가는 화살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순식간에 지나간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 짧은 인생, 여러분들 결코 우리가 후회가 남지 않도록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 이해하고 서로서로 용서하고 서로서로 협력하면서 사는 것, 이것이 가장 행복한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항상 선을 베풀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진리 안에서 사는 것.
올해 이제 내년 우리 교회의 비전이 예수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이다. 그리고 표어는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정해지지 않습니까? 이것은 단지 한 해 동안의 표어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평생의 삶의 가장 중요한 핵심, 정말 중요한 우리가 가장 추구해야 될 삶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들 그리스도 안에서 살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눈앞에 걱정거리가 태산같이 쌓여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우리 주님이 여러분의 그 모든 짐을 다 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메어주는 짐만 진다면 너희들이 지금 걱정하며 근심하며 밤잠을 자지 못하고 고민하는 그 모든 문제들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는 거죠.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어린아이들 오늘 나와서 이렇게 귀한 특송, 이쁜 특송을 이렇게 했는데 이 아이들은 여러분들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다 해주시잖아요. 때가 되면 불러서 밥상 차려주고 먹어라 먹어라. 안 먹어서 문제지 못 먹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든지 엄마 아빠는 좀 적게 먹더라도 아이들 잘 먹여서 무럭무럭 크게 만들려고 그렇게 해서 아이들을 돌봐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먹는 거 마시는 거 가지고 뭘 걱정할 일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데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맨날 먹을 것 마실 것 그리고 이 땅의 것 우리가 내일 일어날 일 이런 것만 걱정하고 사는 것은 마치 부모 없는 자식들이나 하는 짓이란 말이죠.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선물해 주신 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 은혜로 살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기만 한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이 모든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고 항상 좋은 길로 선한 길로 믿음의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전도서 기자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이 땅의 것은 다 순식간에 지나가고 우리의 생명도 다 이 또한 지나가는 겁니다. 그러나 영원히 남아있는 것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죠. 은혜와 관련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이 마음만 여러분들 강하게 품고 산다면 근심 걱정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하루하루가 즐겁고 기쁘고 낙심 가운데서도 희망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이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사는 사람이고 그러한 영원을 사모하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모두가 다 행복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영원을 사모하는 사람은 어떻게 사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첫째로는 항상 기뻐하며 삽니다. 항상 기뻐하며. 왜냐하면 참 기쁨이 무엇이고 참 기쁨이 어디서 어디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이게 우리의 참 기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정말 믿는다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12절 말씀 보십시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13절 보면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 이것은 세상 것으로 기뻐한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걸 감사하면서 찬양하고 고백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시편 32편 11절 말씀 보면 의인들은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하느니라. 마음이 정직한 자들은 다 즐거이 외치며 기뻐하리로다. 또 시편 37편 4절 말씀에도 보니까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아시고 다 이루어 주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 다 아셔요. 다 아신다고요. 바울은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뭐라고 권면합니까? 항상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기뻐하셔서 그 기쁨 때문에, 기뻐한 것 때문에 기쁨이 더 충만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할머니가 시장에서 자신이 직접 농사한 양파를 이제 이 양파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팔고 있는데 잘 안 팔리는 거예요. 할머니가 너무 연세가 많고 얼굴이 다 쭈글쭈글 그냥 이렇게 노파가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별로 사질 않습니다. 어떤 노신사가 그 모습을 멀찌감치서 이렇게 지켜봅니다. 계속 계속 지켜보다가 좀 안쓰러웠는지 그 할머니한테 다가가서 묻습니다. 할머니, 이거 한 자루에 얼마입니까? 물어봤더니 5,000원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더래요.
그래서 여기 있는 광주리 몽땅 다 주십시오. 내가 다 사겠습니다. 이 노신사는 그 할머니가 추운 날씨에 그 양파를 파는 모습이 너무너무 안쓰럽고 그래 불쌍해 보여서 그걸 다 자기가 떨이 해드리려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다 몽땅 사드릴 테니까 얼마입니까? 나한테 파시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할머니 하는 말이, 그래요? 그렇다면 나는 팔지 않겠습니다. 이러더래요. 그러니까 그 신사가 이상할 거 아닙니까? 자기 생각에는 다 떨이 해드리면 빨리 팔고 얼른 집에 가서 쉬기도 하고 또 판 돈을 가지고 된장찌개도 끓여 잡술 수 있고 자식에게 귀한 반찬을 또 해줄 수도 있을 텐데 왜 안 팔까 해서 물어봤더래요. 할머니 왜 안 파십니까? 다 팔면 쉬울 텐데, 그리고 빨리 집에 들어가시면 좋을 텐데 왜 안 파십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이 양파는 내가 직접 기른 내 자식과 같은 그런 양파입니다. 나는 이 양파를 정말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기 위해서 나에게 물건을 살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나는 파는 그 기쁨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당신은 단지 그냥 물건값만 지불하고 나를 안쓰러이 여겨서 사가려고 하는 그 사람에게는 나는 양파를 팔지 않겠습니다. 나는 양파를 팔아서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 양파를 정말 필요한 사람, 정말 먹음직스럽게 생각해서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사람에게 파는 그 기쁨을 나는 절대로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는 겁니다. 101가지의 행복한 이야기에 나오는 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우리가 살고 했을 때 단지 그것을 어떤 금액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수고하고 주님을 위해서 충성을 다한 그것을 알아주는 한 사람이 있을 때 우리에게는 기쁨이 놀랍게 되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바로 서로 그런 관계가 되도록 노력하십시오. 나만을 인정해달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서로 서로를 인정하고 축하해주고 격려해주고 박수를 보낼 수 있는 그런 공동체, 그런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질 때 그 안에서 기쁨이 충만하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선을 행하십시오. 12절 말씀 보니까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이 알았다는 말은 비로소 깨달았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들, 선을 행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믿지 않는 세상 사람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선을 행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들 때문에 누군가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면 하나님이 그 영광을 전한 여러분들의 이름을 절대로 잊지 않을 겁니다. 가장 귀한 이름으로 하나님 손바닥에 영원히 새겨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9장 8절 말씀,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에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9절에서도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고요. 갈라디아서 6장 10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우리가 행하는 착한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착해서 구원받은 건 아니지만 구원받았다면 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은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동반자와 같은 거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만약 어떤 선을 행했다면 그 선을 행한 그 행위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직을 수행한 것과 똑같다. 꼭 여기 와서 설교를 하는 것만이 성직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착한 일을 하고 누군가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 일을 여러분들이 수행을 했다면 그건 여러분들도 다 성직을 수행한 것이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아니 기회를 만들어서라도 착한 일을 행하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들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오늘 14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바르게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선물 얘기 하나만 하고 또 마칠까요? 여러분들 아주 연로하신 할머니가 한 분 계셨는데 그분 손가락에 옥반지가 하나 끼어져 있습니다. 옥반지가. 그런데 이 반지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다 이 귀퉁이가 깨지고 금이 가고 색깔도 이렇게 좀 이제는 바래가지고 별로 그렇게 이쁘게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녀가 와서 할머니한테 할머니, 할머니, 내가 그 옥반지보다 훨씬 더 이쁘고 훨씬 더 비싼 반지 내가 할머니 하나 사드릴 테니까 그 반지 좀 이제 그만 버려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너무 이제 그 반지도 낡았고 이제 금방 금이 가서 깨질지 모르니까 그만 끼고 다니고 그냥 버려요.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그 할머니가 그 소녀를 이렇게 부른 다음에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얘야, 이 반지는 그냥 내가 괜히 내가 시장 가서 산 그런 반지하고는 다르고 돌아가신 우리 엄마가, 너로 말하면 증조 할머니가 되겠죠? 우리 엄마가 정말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나에게 준 그 옥반지란다. 이 옥반지를 내가 볼 때마다 나는 돌아가신 엄마 생각을 하고 엄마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엄마가 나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하고 희생하셨는지 나는 그것을 바라본단다. 여기에 금이 가고 색깔이 바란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 반지는 곧 내 엄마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그랬더니 그때에서야 손녀가 그 말을 알아듣고 그 할머니의 반지를 끼고 다니는 그 뜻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 할머니에게 있어서 그 반지는 어머니를 공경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 구원의 역사는 빛바랜 옥반지와 어찌 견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보다 훨씬 더 귀하고 훨씬 더 값진, 그리고 색깔도 변하지 아니하고 낡지도 않은 그런 가장 보배롭고 귀한 구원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이제 조금 내가 정말 좀 잘 살게 되었다고, 이제는 내가 좀 불편함 없이 이제는 등 따뜻하고 정말 먹을 만한 먹을 게 부족함 없는 그런 삶을 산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그 사랑, 그 은혜, 그걸 우리가 잊어버리고 이제 세상 것 반지로 갈아 껴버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아닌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시고 오늘 성탄절 특히 의미 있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옥반지보다 더 보배롭고 값진 구원의 반지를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지시고 그 은혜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하나님을 바르게 경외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